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쁘띠앤맘 워터비즈는 다양한 색상과 도안으로 아이의 창의력을 키워주는 최고의 놀잇감이에요. 손으로 만들고 즐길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 4위입니다. 아트박스 클레이피아 아쿠아워터 비즈 세트는 다양한 색상과 넉넉한 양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아이가 재미있게 놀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아쿠아비즈 뉴 8칼라 쥬얼비즈 컬렉션은 100개가 들어있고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제품입니다. 품질도 만족스럽고 사용 후 손을 씻는 것이 중요해요. 디자인과 색상도 아름다워 아이들에게 인기입니다. 2위입니다. 아쿠아비즈 파스텔 동화나라 컬렉션은 색상이 아름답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재미있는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창의력을 키워보세요. 1위입니다. 아쿠아비즈 8컬러 스타비즈 리필 컬렉션은 색상이 다양하고 배송이 빠르며 아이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완벽합니다. 가격은 다소 비싸지만 품질이 우수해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